데살로니가 후서 제일 장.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오늘 말씀 보시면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드렸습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데살로니가 교회가 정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렸던 공동체였습니다. 그 많은 핍박과 박해를 당해도 믿음이 더욱 자라고 서로를 더욱 사랑했습니다. 우리 뉴욕 성결교회 모든 성도님들도 믿음이 더욱 자라고 또 서로를 더욱 사랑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진정으로 예수님 사랑하고 예수님 사모하면 할수록 이러한 열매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정말 많은 핍박과 박해를 당했지만 그 모든 환난 중에서 인내하였고 믿음으로 이겨내는 것을 보고 바울과 다른 리더들이 여러 교회들에게 자랑했습니다. 그리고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우리가 고통 당할 때 하나님은 멀리 계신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버리셨다. 나와 함께 계시지 않아서 이런 고통이 찾아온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정반대의 말을 했습니다. 모든 환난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환난을 통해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삶의 고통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겨낼 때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것이고 또 예수님을 더욱 닮아가는 것입니다. 성령의 불로 우리 마음의 불순물들을 태워버리는 것입니다. 그런 과정입니다. 우리는 편한 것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삶이 편하기만 한다면 하나님을 찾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환난이 우리에게 축복인 것입니다. 편한 것을 버리고 더 귀한 예수님을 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이러한 고통의 시간들은 우리를 더 정결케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통 당할 때 하나님이 멀게 느껴진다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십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어려운 일을 당하면 마음이 상하고 감정적으로 불안해집니다. 그런데 우리의 감정을 믿고 따라가면 진리를 놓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이 상한 자를 더 가까이 하신다는 사실을, 이 말씀을 꼭 믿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으시겠다고 하십니다. 예수 믿는 우리가 이렇게 환난을 당하고 심판받는다면 복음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얼마나 더 큰 심판이 있겠습니까?
또 바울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을 말했습니다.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었으면 하늘나라로 가고 믿지 않았으면 지옥 가는 것입니다. 하늘나라는 평온하고 눈물도 고통도 슬픔도 더 이상 없는 곳입니다. 반면은 지옥은 영원토록 견딜 수 없는 고통을 겪으며 사는 곳입니다. 하늘과 지옥을 비교할 수 없습니다. 하늘나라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 좋은 곳입니다. 하지만 단지 아픔이 없고 평온해서 더 좋은 곳일까요? 지옥은 말 못할 고통을 영원히 경험하는 곳이어서 하늘나라가 더 좋은 것일까요? 아닙니다. 하늘나라가 좋은 이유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신 곳입니다. 지옥은 지옥불이 있어서 지옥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으셔서 지옥인 것입니다. 다니엘 삼 장에 다니엘의 세 친구 기억하시죠? 끝까지 왕에게 절하지 않고 하나님께만 절하겠다고 해서 맹렬히 타는 풀, 풀무불에 던져 넣겠다고 했습니다. 군대 중 용사 몇 사람에게 명령하여 그 세 친구를 결박하여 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지라고 하였는데, 왕의 명령이 엄하고 풀무불이 심히 뜨거움으로 불꽃이 그 세 친구를 붙든 사람을 태워 죽였습니다. 얼마나 뜨거우면 불꽃, 불꽃이 그 사람을 죽였습니까? 그런데 그 불 안에 던졌습니다. 그 세 친구가 들어갔습니다. 고통당할 시간도 없이 바로 죽는 것이 정상적인 것이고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말도 안 되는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세 친구가 죽지 않고 살아있다는 보고를 받고 왕이 현장에 나왔습니다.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고 그 넷째 사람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다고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 뜨거운 불에도 그 세 친구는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지옥은 뜨거워서 지옥이 아닙니다. 지옥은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으셔서 지옥인 것입니다. 하늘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신 곳이어서 하늘나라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아멘. 예수 믿는 우리는 안전합니다. 하지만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유가 영원히 고통받는 것이 안타까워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영원토록 모르고 하나님 없는 곳에서 영원히 살 것을 생각하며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 끔찍함을 생각하며 예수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물질, 건강, 가정, 인기, 명예 등등 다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환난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더욱 바라보고 하나님의 귀하심을 더욱 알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계신다면 하나님께서 가까이 계심을 믿으며 하나님을 더욱 바라보십시오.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나의 큰, 가장 큰 축복이다라고 믿으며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님들 위해, 어, 환우님들 위해 함께 기도하시고, 또 어, 우리가 전, 전도에 힘쓰고 또 많은 영혼을 구원해 주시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내일부터 우리 중고등부 수련회가 시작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아는 우리 모든 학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을 아는 그 귀한 축복을 누리며 평생 또 영생까지 이르도록 함께 우리 아이들을 위해, 중고등부 아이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주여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